네, 안녕하세요. 어, 바른미래당 상근부대변인 노영관입니다. 아, 우리 바른미래당 어, 사랑하는 모임에서 어, 이준석 징계와 어, 변혁에 대한 관련을 어, 이석현 어, 당원께서 어, 브리핑 있겠습니다. 네.
예, 바로 성명서 낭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정치 금도를 지키는 바른미래당으로 우뚝 서길 요구한다. 어느 사회든 사회 구성원이 동의하는 도덕과 윤리를 바탕으로 유지된다. 이 중 특히 중요하거나 또는 위반해선 사회 유지의 걸림돌이 되는 걸 금도라 한다. 정치가 시대정신을 잃고 선거공학이 판치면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정치에선 이런 금도가 깨지고 있다. 얼마 전 사퇴한 조국 씨가 그 반증이 될 것이다. 바른미래당에도 정치 금도를 어긴 사태가 두 가지 발생했다. 하나는 지선 직전에 안철수 전국 꼴찌를 위하여란 건배사를 하고 창당 주역에 대한 욕설을 한 이준석 씨고, 다른 하나는 당내 해당 조직인 변화 혁신을 위한 비상행동이다. 이런 정치 금도를 어긴 행동에 대해 강력한 조치를 바른미래당에 요청한다. 바른미래당은 거대 양당의 적폐와는 다른 정치도의를 실현하고 시대정신을 구현하며 국민 이익을 도모할 목적으로 출발한 바 이런 정치 금도를 어긴 자들을 강력히 징계하며 당의 존재 이유를 국민에게 각인시킬 필요성이 크기 때문이다. 이준석 씨는 작년 지선 때와 금년 삼월에 당의 청년 정치학교 뒤풀이에 참석하여 안철수의 전국 꼴찌를 위하여란 건배사를 하고 여러 모욕적인 발언을 했다는 게 안철수 지, 알려져 안철수 지지자들에 의해 징계 청원을 당했다. 작년 지선에서 당의 간판으로 서울시장에 출마한 안철수 씨에 대한 전국 꼴찌란 건배사는 바른미래당이 폭망하기를 바라지 않고, 않고는 하기 어려운 건배사다. 이준석 씨의 건배사대로 작년 지선에서 바른미래당은 정당 사상 유례없는 일천 명이 넘는 낙선자를 냈다. 이준석 씨는 윤리 징계 과정에서 바른미래당 낙선자에 대한 사과는 했어야 한다. 더해 공동 창업자이자 핵심 자산인 안철수 씨에 대한 욕설과 모욕도 이준석 씨가 그 발언을 한 시점이 국회의원 보궐선거의 공천 신청자이며 바른미래당 최고위원이란 신분으로 볼 때 상당히 부적절한 것이다. 이러한 사실이 녹취록에 의해 확인되기 전까지 이준석 씨는 방송에 나가 해당 내용을 부인했다. 더해 징계가 확정되고 나서도 윤리위 결정을 정치적인 판결로 치부하고 녹취록 유출에 대한 사과만을 했다고 보도가 나왔다. 녹취가 되지 않는다면 이런 행동을 계속하겠다는 의미가 아니고 무엇인, 무엇인가?
자기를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이 이슈에서 국민적 관심을 얻고 인기를 누릴 때 벌어질 피해를 국민들은 여러 번 경험했다. 직전에 조국이 그런 인물이었으니 말이다. 이준석 씨야말로 바른미래당의 조국이라 불러도 과하지 않을 걸로 생각된다. 바른미래당 윤리위는 십팔 일 이준석 씨에 대해 당직 직위해제란 징계 처분을 의결했다. 그러나 바른미래당 당원들과 안철수 지지자들은 이러한 징계 처분이 이준석 씨의 금도를 어긴 행동에 비해 또 반성이 없었다는 점에서 매우 부족하다고 여기고 바른미래당 윤리위원회에 강한 유감을 표시한다. 다음은 바른미래당 내 변화와 혁신을 위한 비상행동이 정치적 금도를 어겼기에 강력한 징계를 요청하고자 한다. 사월부터 이어온 명분 없는 당 내용이 하태경 의원의 윤리 징계 의결로 바른정당계를 중심으로 새길을 모색하겠다는 취지로 구월 삼십일 변화와 혁신을 위한 비상행동이란 모임으로 출발하였다. 이후 이 모임 대표인 유승민 의원은 이십일 일 언론에서 패스트트랙을 저지하고 십이월 초 신당을 만들겠다고 밝혔다. 요 몇 년간 탈당을 위한 당내 조직이 여러, 여러 차례 만들어졌지만 국가적 이슈를 반대하는 데 당을 이용하고 나서야 창당하겠다는 모임은 처음으로 생각된다. 신당 창당을 위한 모임은 정당의 존재 의미에 비춰볼 때 명백한 해당 행위이다. 더해 이 모임이 바른미래당의 공식기구를 인정하지 않고 있고 당에서 통과시킨 패스트트랙을 부결시키겠다고 하였기에 더욱 그렇다. 총선이 육 개월도 안 남은 시점에 모임을 만들어 한국당에 동조하여 당의 의사결정기구를 무력화시키고 더해 패스트트랙을 좌초시킨 뒤 십이월 초에 신당을 창당하겠다는 말은 바른미래당을 망가뜨리고 그 기간 동안 한국당으로 갈 협상을 하겠다는 말과 무엇이 틀릴까 한다. 자기가 속한 저, 어, 당을 망가뜨리고 거대 양당으로 가겠다는 의미의 말을 할 정도로 정치 금도를 어긴 정치 모임이 한국 정치사엔 없었다. 민평당의 대안연대와 완전히 비교된다. 거대 양당과 제삼 당의 출마 환경은 비교가 되지 않는다. 따라서 제삼 당인 바른미래당은 출마자들을 위해 많은 준비와 배려가 있어야 함이 자명하고 이는 정치적 도의로 생각된다. 그럼에도 모임을 만들어 한 달 가까이 당을 무력화시키고 십이월 초 탈당 후 창당을 얘기하며 당의 총선 준비를 방해하는 변화의 혁신을 위한 비상행동의 참여자들에 대해 바른미래당은 중징계에 즉시 착수해야 할 것이다. 이런 행동이 바른미래당이 잘 되길 바라며 해외에서 연구에 몰두하고 있는 당의 핵심 자산 안철수 씨에 대한 배려이고 바른미래당에서 총선을 준비하는 원외위원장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이고 바른미래당을 통해 정치개혁을 바라는 당원들에 대한 정치금도란 원칙을 만드는 작은 보답이다. 다만 변화 혁신을 위한 비상행동 참여자라도 철저한 조사를 통해 선의의 피해자에 대해선 선처하는 아량 또한 갖추길 바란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이일 바른미래당을 사랑하는 당원 모임 일동. 뭐, 예, 예.